안녕하세요. 천신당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기도를 해서 어, 성불을 얼마큼 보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. 어, 전환해서 기도로 무속인들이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빌어주는데 어디까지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질문이 들어와서 이제 오늘 좀 말씀드려주려고 하는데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굿이나 치성, 뭐 초를 켜시는데 이런 행위들을 하면서 어디까지 성불을 볼 수 있을까? 근데 이제 제자님들은 물만 봐도 항상 기도하시고 인사하고 산만 봐도 아이고 할머니 할아버지 기도를 하고 빌, 빌어요. 근데 특별한 비법은 없지만 진짜 진심으로 간절하게 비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분들은 로또 일 등 당첨 되게 해주세요. 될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그럼 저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아요? 그럴 것 같으면 나부터 일 등 돼서 나도 잘 먹고 잘 살게요? 아, 그렇게 넘어가는데, 그런 거 가르쳐 드리면 뭐 물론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겠지만, 뭐 물어보면 가르쳐 주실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거 가르쳐 주시면 천기누설이잖아요. 신에서도. 근데 이제 천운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당첨이 되는 거고, 어, 저는 그런 법이 없어갖고 그런 뭐 일 등 당첨 돼본 적이 없고 이 등도 안 돼보고 오천 원짜리 한번 맞아보나? 어. 신이 이제 그런 것들을 관여해서 어, 가르쳐 주신다면 진짜 세상 사람 진짜 모두 다 부자 되어서 살게요. 주식 또한 마찬가지예요. 개개인마다 운이 다 다르거든요. 그 운에 따라서 또 본인이 어떻게 분석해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, 그거에 따라서 이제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고 안 벌 수 있고 그런 게 있는 거지, 저희 같은 사람들은 그런 거 안 해주고 빌어주지도 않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. 근데 음, 수능을 보는 사람들, 또 계약하시고 또 사업, 어, 뭐 자식 얻게 해달라 막 그런 분들은 있어요. 그런 거에 대해서 가족 화목하게 재수 발언, 그런 기도, 그런 거로 이제 저희들이 기도해서 이제 소원을 들어 드리게끔 기도를 해주고 하, 하는 거지, 뭐 로또 같은 거는 절대 없다고 봅니다.
신령님께서 들어주신다면 진짜 제자들 더 열심히 기도해서 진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기도해서 빌어서 진짜 그 사람들 원하는 거를 이제 들어주는 거예요. 그 성불 이제 보시려고 하시면 촉 켜달라는 분들, 그분들과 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목을 잡고 믿음으로 이제 기도를 하고 그러면 조상님들도 그만큼 원하는 거 받고 간절히 원하는데 신령님들, 조상님들이 안 들어주시겠어요? 다 들어주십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초를 펴놓고 빌어주고 하는 거고, 항상 믿음을 가지시고 제자들님과 함께, 저희 무당들과 함께 소원을 같이, 소망을 같이 비신다면 이루어지실 겁니다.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비신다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